법사위, 추미애 법사위가 믿거나 말거나 풍문 조작 녹취로 대한민국 사법부의 심장인 대법원을 사실상 압수수색합니다. 아무런 근거 없는 날조 녹취로 거짓 소문을 만들어 거짓 선동하고 그 허구를 빌미로 내 죄를 내가 알렸다. 원님재판, 인민재판식으로 대법원까지 장악하겠다는 대국민 엄포입니다. 헌정사상 초유의 폭거입니다. 일당 독재에 의한 사법부 압수수색, 현장 검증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말이 현장 검증이지 본질은 대법원에 대한 물리적 그리고 심리적 압박이며 사실상 압수수색과 다름없습니다. 오늘 현장 검증과 국정감사는 형식도 내용도 모두 불법과 탈법의 산물입니다. 그 형식도 어떠한 협의나 합의도 없이 날치기 처리했습니다. 그 목적도 대법원장, 대법관 집무실 둘러보고 컴퓨터 들여다보고 꼬투리 잡을 것 나올 때까지 탈탈 털어서 조리돌림에 망신 주고 인민재판, 여론재판 하겠다는 것입니다. 특히 사법부 독립의 상징적 지위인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조리돌림, 조작, 녹취, 저질 합성사진, 온갖 악마와 희화화로 사법부의 권위를 실추시켜 사법 신뢰를 훼손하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사법 질서, 법치주의를 붕괴시키고 사유화하기 위한 민주당의 교활한 사법 파괴 시나리오입니다. 결국 민주당이 노리는 것은 명확합니다. 다섯 개의 이재명 범죄재판 무죄로 만들고 내란몰이 유죄 판결문 찍어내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엊그저께 대통령께서 나셨, 나섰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뭐라 했습니까? 범죄재판 당사자인, 피고인 당사자인 이재명 대통령까지 대법원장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국무회의에서 의원, 의원들에게 진실을 말해야 할 사람들이 이를 거부하는 일은 절대 허용하면 안 된다. 온갖 꼼수로 재판 빠지고 지연시키며 법정을 우롱해온 범죄 피고인이 대법원장을 향해 이런 적반하장 공개 겁박을 하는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민주당은 판결이 마음에 안 든다고 법관을 국회에 세워 집단 린치를 나서 민주당 입맛대로 판결에 무죄 써라, 유죄 써라, 그리고 협박하고 겁박하는 것입니다. 범죄 조직 폭력배들이 계약서에 사인하라 말라 하는 것과 똑같지 않습니까? 의회 권력을 한참 넘어선 삼권 분립을 넘어선 만행입니다. 국정감사법 제팔 조, 그리고 법원조직법 제육십오 조, 그리고 헌법 제백삼 조를 명백히 위반하는 것입니다. 그 취지를 정면으로 짓밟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저희 국민의힘 법사위 위원들은 추미애 법사위의 사법 파괴 만행, 오늘 대법, 사법 파괴 만행에 대해서 강력히 반대한다라는 입장을 명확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렇지만 오늘 이 반헌법적인 민주당의 사법부 침탈, 침입을 견제하고 그 과정에서의 불법적이고 부당한 만행을 지적하기 위해 오늘 이 자리에서 그 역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민주당이 사법부를 흔들고 판사를 숙청하고 재판부를 갈아치우려는 동안 국민의 민생은 멈춰버리고 맙니다. 검찰이 해체되고 수사 권력은 민주당의 사유화되어서 이제 국민은 더 이상 억울함을 호소할 곳도 없습니다. 그 사이 마약 강력범죄, 불법 체류, 아동 유괴 납치, 그리고 캄보디아 해외 감금 살인, 국민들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치안의 구멍에 국민이 불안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재명 민주당 일당 독재에 의한 사법 장악, 사법 해체의 현실이고 미래입니다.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 재판하고 법 앞에서 누구나 평등한 사법 질서 반드시 지켜내야 합니다. 불법 중단된 이재명 대통령의 다섯 개 재판, 김혜경 여사의 선거법 재판 속히 재개해 지금과 같은 민주당의 입법 내란, 사법 파괴 종식해야 합니다. 거짓 내란몰이도 끝내야 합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이 삽니다. 국민이 삽니다. 국민의힘 법사위 위원 일동입니다.